와, 여러분, 지금 로봇 청소기 닦고 있는 거 우리 엄마거든요. 사오면 갖다 버린다고 난리치던 그 여사님 맞냐고요. 지금 나보다 얘를 더 챙겨요. 처음에 사왔을 땐 진짜 집안 뒤집어졌었습니다. 엄마가 막 소리를 지르는데,
야, 너는 돈이 썩어나냐? 그 멍청한 게 벽에 콩콩 박고 다니는 거 봐라. 아우, 시끄러워. 내가 저 소리 때문에 머리가 다 아프다.
당장 환불해. 갖다 버려. 진짜 멘탈 나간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제가 또 잔머리를 좀 굴렸죠. 엄마 마실 나가는 오후 두 시에 몰래 예약 모드를 딱 걸어둔 겁니다. 집에 아무도 없을 때 얘가 닌자처럼 싹 청소하고 충전기로 돌아가니까 엄마는 얘가 시끄러운지 멍청한지 몰라요. 그냥 집에 딱 들어오면 바닥에서 광이 나거든. 먼지 한 톨 없거든. 그러더니 어느 날 보니까 엄마가 청소기한테 말을 걸고 있더라고요.
아이고, 우리 똘똘이. 오늘도 엄마 없을 때 싹 치워놨어. 기특해 죽겠네. 맘마, 전기 많이 먹어.
들으셨죠? 이름도 똘똘이래요. 똘똘이. 나 참 어이가 없어서. 근데 형들, 솔직히 요즘 기계들 성능 상향 평준화돼서 비싼 거 필요 없거든요. 술 한두 번 안 먹으면 사는 가격인데 효도 효과는 거의 명품백급입니다. 진짜 가성비 미쳤어요. 엄마 잔소리 쏙 들어가게 만든 우리 집 똘똘이, 좌표는 여기 밑에 버튼에 남겨둘게요. 형들, 등짝 맞기 전에 미리미리 들여놓으세요. 이건 진짜 신세계입니다. 근데 진짜 웃긴 건 뭔지 알아요? 사오면 갖다 버린다고 난리치던 우리 엄마가